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Hello, 상상하는 즐거움 Meriker입니다. 여러분께 전해드릴 좋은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구독자 수가 100명이 넘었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팝콘! 자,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호두를 이용해서 호두 목탁, 호두 책가방을 그렸었습니다. 오늘도 상상하실 준비 되셨나요? 자, 오늘의 상상 난이도는 별 1개입니다. 자, 오늘의 사용할 소품은 팝콘입니다. 오늘도 픽사베이에서 이미지를 찾겠습니다. 아, 팝콘을 보니까 너무 배가 고파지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팝콘 중에 이 치즈 팝콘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네, 안물안궁이라고요? 죄송합니다. 먼저 한 남자의 뒤통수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다리도 그려주고 남자를 다 그린 뒤에 그 옆에 함께 걸어가는 여자를 그리겠습니다. 여성분의 어깨가 너무 넓어가지고 머리를 좀만 키우고 옆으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약간 두 연인을 좀 그리긴 했는데 지금에 와서 보니까 남자 머리가 <laughs> 너무 크네요. 아니, 적당히 커야지. 이거 <laughs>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머리를 날려주겠습니다. 그리고 new head를 그려주겠습니다. 응? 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어? 성냥 같네? 아, 끔찍한 혼종이 탄생될 뻔했습니다. 자, 적당히 머리 크기를 키우고, 자, 전체적으로 이제 확대해서 지우개로 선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 주겠습니다. 함께 걸어가는 연인을 그렸습니다. 자, 아직까지 팝콘으로 어떤 그림이 완성될지 모르시겠죠? 자, 이제 오늘 그림의 가장 큰 힌트가 되어줄 밑그림을 그리겠습니다. 남은 밑그림을 빠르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가로수길을 그려봤습니다. 자, 드디어 밑그림을 완성했습니다. 이제 그림에 색을 칠하고 아까 다운받았던 팝콘을 불러와서 오늘의 그림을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나는 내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전혀 알지 못했다. 자, 이제 녹화가 끝났으니까 파일을 좀 확인해 볼까? 어? 뭐요? 왜 안 들어가죠? 제발, 제발, 제발.
부득이하게도 색칠하는 영상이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정말 이렇게 허무할 수가 없네요.
20분 동안 색칠한 건데.
어쩔 수 없이 소품과 색을 칠한 부분부터 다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짜잔! 그림 밑에 문구를 하나 적을까 하는데요. 뭐를 적어야 할까? 벚꽃. 죄송합니다. 저런 더러운 거 말고 좋은 멘트가 하나 떠올랐습니다. 얼마 전에 여자친구가 저에게 했던 말인데요. 너를 사랑해 라는 말 대신 너를 벚꽃해 <laughs> 라는 말. 말이 참 이쁘죠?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졌는데 지인분들과 벚꽃은 구경하셨나요? 저는 얼마 전에 벚꽃 나들이를 갔다 오긴 했는데 벚꽃이 너무 안 펴서 생각보다 조금 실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대신 치킨과 맥주를 먹었죠. 편안. 글씨색이 너무 개나리 같으니 색을 분홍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 팝콘 쪽에 시선이 집중되도록 하기 위해서 나무의 채도를 좀 낮춰주겠습니다. 그리고 보면 팝콘잎이 너무 크죠? 너무 크고 조금 숱이 많이 없어 보이니까 좀 더 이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기존의 팝콘 이미지를 복붙해서 자연스럽게 놓아줍니다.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팝콘의 색이 너무 노랑노랑하죠? 좀 더 벚꽃스럽게 분홍분홍하게 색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색을 보정해줍니다. 드디어 마무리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색칠하는 영상이 날아가서 너무 아쉽지만, 자, 시행착오 끝에 드디어 오늘의 그림이 완성됐습니다. 이번 그림은 상상력이 넘치는 아이디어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으나 벚꽃 시즌에 맞춰 시청자분들이 보기에 좀 힐링되는 그림을 그리고 싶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재밌고 상상력 넘치는 그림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상상하는 즐거움의 Meriker였습니다.